키워드로 읽는 시장입니다. 어떤 키워드가 지금 이 순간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까요? 그 안에서도 저희가 꼭 기억하고 넘어가야 될 내용들만 여러분들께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실 분 아이에셋 김태성 본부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도 본부장님을 만난 오늘은 어제보단 낫습니다.
네.
좀 더 편안하게 저희가 시장 분석해볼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이 편안함 속에 또 이 뼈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시장을 바로 알아야 되는 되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은데요. 첫 번째 키워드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블랙 먼데이 그때로 다시 돌아갈까 봐 많이들 두려웠던 하루였고요. 결국 불안과 이걸 어떻게 기회 삼을 수 있을지 굉장한 투자 포인트가 됩니다. 오늘 일단 반등이 나와주곤 있는데요. 어제는 다 같이 하락했다면 오늘은 다 같이 올라요.
네.
그래서 이걸 놓고 오히려 눈치 보기가 더 심해지는 것 아닌지란 우려가 나오더라고요.
그쵸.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더 복잡해졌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 주식시장을 움직이는 힘은 돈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그걸 수급이라 부르기도 하고요. 그러면 그 수급이 지금 강한가를 이제 살펴보면 객관적으로 현재 현물 증시에서의 수급은 약하다라고 볼 수 있죠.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등 나오고 반도체 아이티 다수의 종목군들이 반등이 나오고 어제 이제 약했던 종목군들이 최소 일 퍼센트, 많게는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종목군들이 많다 보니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바닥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진짜 바닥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형성이 돼야 되는데 오늘 우리나라 증시의 가장 큰 어떤 특징 중에 하나라면 지수는 좋지만 수급은 굉장히 약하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현물 증시의 수급이 약하다면 체력이 약하다라고 좀 볼 수 있고, 체력이 약하다는 것은 대내의 변수에 굉장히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보다 공격적인 어떤 매매 전략을 세우시기보다는 다소 이제 좀 답답하시겠지만 보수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군들부터 잘 처리를 하는 게 저는 먼저가 아닐까, 저는 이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많은 분들이 지금 고민을 하죠. 확실하게 가격적인 메리트는 생겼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일정적으로 체크를 해보면 다다음 주에 우리가 명절 연휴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휴를 앞두면 현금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느냐? 다음 주 수요일이거든요.
음.
그러면 오늘 목요일, 내일 금요일, 월화수, 월화. 그러니까 사 거래일밖에 정확하게 보면 어, 객관적인 수급이 들어올 만한 거래일수가 사 거래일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 짧은 시간 안에 뭔가를 좀 해결하기 위한 어떤 비중 투자는 지금은 다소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이 약하다라는 게 시장에 좀 발목을 잡습니다.
그렇죠.
특히 현물 쪽에서의 약한 수급, 결국 이건 체력이 약한 걸로 판단을 해주셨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다소 보수적인 투자를 한 사 거래일 정도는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주십니다. 일정 이야기를 주셨는데요.
네.
뭐 다음 주, 다다음 주 추석 이야기하기 전에 이번 주에도 일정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뭐 지표들이겠죠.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도 발표 예정인데요. 어떤 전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팔월 달에 이 지표 나오고 나서 엄청나게 지금 경기 둔화, 침체에 대한 걱정들이 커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무래도 이제 처음에 이 아이에스엠 지수가 삼월 달부터 이 오십 포인트라고 하는 그 밑으로 내려갈 때부터 굉장히 많은 말들이 나왔어요. 첫 번째 삼월, 사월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어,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 시기가 앞당겨질 수도 있겠다. 그런데 이 기조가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 어, 생각보다 지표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러면 지금 금리 인하가 어, 아무래도 이제 다가올 경기 침체라든지 둔화에 대한 어떤 선방적인 역할을 하기 위함이 아닌가. 그것 때문에 이제 이 지표에 우리가 집중을 하는 거거든요.
네.
저는 만약 예상치가 지금 한 삼십팔 정도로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것보다 위로 나온다라고 하면 크게 걱정 없이 구월 달 인하율, 인하율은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그냥 인지를 하시면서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 게 맞을 것 같고, 만약에 예측치보다 조금 이제 떨어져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시장의 충격은 한 번 더 있을 가능성은 높을 거, 높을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지표라는 것을 미리 예측을 하고 예단을 하고 매매 전략을 짜시는 것보다는 지금은 좀 높게 사더라도 좀 높게 사더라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우리가 움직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주에 이 지표 발표가 있고요. 또 국내로 돌아오면 다음 주에 뭐가 있냐면 선물 옵션 동시만기가 공교롭게도 또 복잡하게 꼬여 있습니다.
타이밍이 왜 이러는 거예요?
그죠? 타이밍이. 그래서 아 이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안 사기에도 너무 아쉬울 것 같고, 그렇다고 사자니 대내외 변수가 지금 굉장히 많은 것 같고, 그런 한 주와 그런 다음 주이기 때문에 저는 우선은 이럴 때는 관망이 가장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조금은 지켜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보수적으로 지켜볼 필요 있는 지표였고요.
네.
하나 더 보죠. 고용지표 사실 굉장히 중요하게 이번 주 빅 이벤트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실업률이 또 오르게 된다면 이건 소비가 주는 걸로 연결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어, 이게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뭐 결과는 봐야 알겠지만 시나리오를 좀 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 이번에도 실업률이 높다면, 그러니까 이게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이에스엠, 아이에스엠 지표 같은 경우에는 성장주가 밀리더라도 그것을 방어할 만한 유틸리티 쪽이 강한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실업률이 높아진다라면 그런 어떤 솟아날 구멍조차 없이 조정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도 저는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 이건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 투자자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지표인 만큼 해당 지표에 따라서 굉장히 급등락이 클 가능성이 높은데, 저는 실업률에 대해서는 그래도 조금은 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오.
그런데 이제 또 지표라고 하는 것은 뚜껑 열어봐야 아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대내외 변수에 엄청나게 취약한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뉴스 하나에도 아래로 꽂힐 수 있고 굉장히 좋은 뉴스 한 줄에도 위로도 한 번에 지금 솟아날 수 있는 게 우리 증시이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지표를 앞두고 있는 현재의 상황에서는 기준은 딱 하나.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실적이 나온다면 붙들고 있는 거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업의 실적이 안 나온다면 비중을 줄이는 게 가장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참 대내외 변수에 굉장히 취약하다라는 코멘트가 와닿습니다. 저희가 피부로 정말 실감하고 있는데 다음 키워드를 통해서 어떤 섹터가 이걸 여실히 반영해주고 있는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바로 반도체죠. 돌파구는 있습니까? 사실 엔비디아가 반도체 중심축에서 있잖아요. 근데 계속 반등에 실패하고 있다 보니까 아니 뭐 악재, 그거 악재 아니야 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별 반응을 못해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지난 이 분기 때 엔비디아가 액면 분할이라고 하는 카드를 너무 빠르게 선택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건 저의 개인적인 어떤 성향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주당 만 원이라고 하는 기업의 어떤 주식 혹은 주당 삼백만 원이라고 하는 어떤 주식, 똑같은 구백만 원을 가지고 하나는 구백 주를 살 수 있고 하나는 세 주만 살 수 있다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사실 세 주 사는 것보다 구백 주 사는 걸 좀 선호하거든요.
네.
아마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사고 싶었지만 너무 비싸서 못 사셨던 분들이 액분을 통해서 많이 이제 뛰어들었고, 그게 상승으로 갈 때는 굉장히 좋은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내지만 반대로 또 하락 변동성을 나타낼 때는 더 큰, 그러니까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러한 어, 수급의 방향성을 또 나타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가 반등을 해줬어야 하는 구간.
음.
그러니까 올해 우리가 일 분기에 혹은 이 분기 액분 전까지 봤었던 엔비디아는 밀리면 사면 됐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무섭습니다.
네.
더 밀릴까 봐. 그러한 상황이 연출되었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엔비디아의 주가가 다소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에는 이제는 좀 버거움을 표시할 수도 있지 않겠는가. 왜냐? 어, 만약 주당 가격이 비쌌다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막 사고 팔고를 그렇게 크게 하진 않죠. 우리가 삼성전자 오늘 샀다 내일 팔고 또 사고 내일 팔고 그러진 않잖아요.
맞아요.
사두면 그냥 쭉 가져가는 거죠. 근데 그렇지 못한 수급들이 지금 많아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은 더 힘이 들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제 엔비디아는 약했지만 에이엠디 괜찮았죠.
음.
그리고 퀄컴도 괜찮았습니다. 그렇게 보면 반도체 아이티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아, 극악으로 좀 치닫는 그런 불안감은 안 가지셨으면 저는 좋겠다. 아직 버블로는 너무 시기상조가 아닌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삼 분기 실적이죠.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만약에 삼 분기 실적을 봤는데 숫자가 안 지키면 버블이 맞는 거고요. 삼 분기 실적이 열렸는데 실적이 잘 나오면 불확실성은 다 해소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난 한 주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오고 모든 것이 정해질 거라 생각했던 반도체 아이티가 일단은 다음 실적 시즌까지 또 시간이 필요해진 그러한 상황이라서요. 조금은 더 시간을 두고 보셔도 괜찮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불안해할 필요 없다.
네.
하지만 엔비디아가 다시 반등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그렇죠.
두 가지 포인트 기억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중요한 건 엔비디아도 엔비디아인데 저희는 국내 증시에 발을 담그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가장 연동성 깊게 움직이는 게 에스케이하이닉스잖아요.
네.
일단 오늘 상승은 해주고 있어요. 고점도 오 퍼센트 넘게 올라와 주는 모습인데요. 아, SK하이닉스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앞서서 사고팔고 하는 종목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는 아니었다라고 하지만 지금 그런 분들이 꽤 많이 속출하거든요.
네. 사실 걱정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아닐 거예요.
네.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선. 아마 지금 걱정은 반도체 소부장 가지고 계신 분들일 것 같거든요.
보유하고 있는데 이걸 이러지도 저러지도.
그렇죠. 그러니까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지금의 가격부터 우리가 천천히 매수한다 생각을 하면 얼마나 괜찮은 가격이에요. 우리가 불과 삼, 사 개월 전만 해도 아, 이 가격 오면 사야지, 이 가격대만 오면 나도 사야지 라고 할 정도의 가격이 실제로 왔기 때문에.
네.
그런데 문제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혹은 글로벌 증시랑 같이 연동해서 반도체 아이티 투톱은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근데 반도체 소부장은 하락받을 땐 두 배로 더 빠지고 반등 나올 땐 반등 나오지 못하고 또 이번에 맞은데 또 맞으니까 최근에 저점이 이탈될 수도 있겠다 혹은 이탈이 되었다라는 종목군들이 많아져서 굉장히 좀 고민이실 것 같은데, 저는 에스케이하이닉스만큼은 지금의 가격에서는 어차피 우리가 SK하이닉스 이번 주에 사서 다음 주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걸 기대하는 투자자 없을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길게 보려고 이제 사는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이 두 기업은 비중 조절만 잘하시면 된다. 그러니까 한 번에 다 사실 필요 없이 오늘 한 주 사고요.
어.
내일도 한 주 사고 아니면 월급 받으실 때마다 한 주 사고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 모아가신다면 저는 괜찮다. 그런데 어, 여기가 이제 완벽하게 바닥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코스피 어떤 현물 증시, 현물 수급이 좀 약하다. 오늘 파생 쪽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대형주들은 올라오는데 소부장주들은 오히려 지금 더 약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시면서 담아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 추가로 삼성전자는 확실하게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어.
에이치비엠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기다릴 때 나왔어야 됐는데 지금 구간에서 뭐 퀄테스트 이야기 나와, 나와 봐야 아무래도 이제 강한 수급이 좀 들어오기 어렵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삼성전자보다는 SK하이닉스가 조금은 더 유리해질 수 있지 않겠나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한편에서는 육만 원까지 터치한 삼성전자, 물론 타이밍을 잃긴 했지만 가격적으로 너무 매력 있지 않습니까?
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렇죠. 가격적으로는 매력 있죠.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조금 상승 탄력까지 고민을 해보면 사실 포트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개인 투자자들 어떤 자금 기준으로 보면 같이 담아내기가 좀 버거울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저도 이제 죄송스러운 이야기나 제가 한 칠월쯤에 어떤 이야기를 드렸냐.
음.
상반기에는 SK하이닉스가 팔, 삼성전자의 비중이 이였다면 하반기에는 삼성전자 오, SK하이닉스 오 정도로 삼성전자를 높게 봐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전제 조건이 우리가 기다렸던 기간 내에 에이치비엠 퀄테스트가 통과가 돼서 양산을 하는 거였는데 그게 미뤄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삼성전자보다는 아직까지는 저는 SK하이닉스 쪽에 손을 들어줘야 되는 게 맞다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사실 반도체 외에도 모바일이나 가전에 대한 모멘텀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좀 모멘텀 역할을 제대로 해줄 수 있진 않을까요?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는 그런 거는 다 차처하고 다 반도체 쪽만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의존도가 높아서.
그렇죠. 디에스 사업부에 대한 성과만 보는 것 같아서 사실 삼성전자도 속상할 만해요. 갤럭시 S 이번에 나온 거 진짜 많이 팔렸다고 하는데 그렇게까지 또 시장에서는 관련주들을 막 체크해주고 있진 않다 보니까 지금은 반도체 어떤 그것만 좀 놓고 봤을 땐 SK하이닉스가 조금 더 탄력적이고 앞서 있는 것은 어쩔 수 없지 않겠는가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키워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value up 지수가 투심을 살릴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투심을 살리는 건 거기에 국한되어 있는 종목에만 해당이 되겠죠.
일부에 해당된다.
일부에게만. 뭐 금융주, 은행, 보험, 혹은 이제 일부 지주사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잖아요. 사실 이제 지금 구월 이제 초이니까 한 달 뒤만 되면 아마 여러분들이 많은 코너를 통해서 날씨가 선선해지면 배당주를 봐야 됩니다 하면서 이제 배당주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올 텐데 어, 작년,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우리가 이제 체크했던 배당보다 올해는 투자자분들의 관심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관심이 커진다는 것은 이쪽으로 돈이 몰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상반기에 이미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저도 은행주가 금융주가 이렇게까지 잘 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결국에는 정부 정책에 반하지 말라라는 말이 잘 들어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트 한 켠에 한 종목 정도는 저는 이 수급 value 프로그램에 부합하는 종목은 꼭 껴있는 게 맞다.
오.
그러니까 이 종목군들이 의도치 않게 지수가 안 좋을 때 어떤 헤지 역할을 좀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뭐 통신주도 그렇고요, 케이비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대한 관심도는 여전히 높게 보셔야 된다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종목 정도는 봐도 된다라고 했는데 그 종목 좀 알려주세요.
고민 많아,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아, 고민 많이 했는데 저는 현대글로비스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
그러니까 배당 성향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본업에서도 잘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배당 높은 기업들의 단점이 본업의 성과가 안 좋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배당 수익 보려다가 주가 손실 본다는 얘기 많은데 현대글로비스는 본업에서도 올해 성과가 굉장히 좋고요. 또 최근에 열렸던 인베스터데이를 통해서 배당 성향도 높인다라고 했고 지금 지배구조상 아무래도 이제 주주 환원이라든지 자사주 매입에 대한 이슈들도 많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요. 저는 만약에 이쪽에 대한 관심도를 보신다면 현대글로비스를 지금 시점에서 한번 담아두셔서 좀 길게 보셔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시장의 주요 이슈 굵직한 종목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에셋 김태성 본부장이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